39번 다음 중 보기 탭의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는 보기 탭에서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눌러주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보기는 페이지 나누기는 구분선을 이용해서 인쇄를 위한 페이지 나누기를 빠르게 조정하는 기능이다 라고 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텍스트의 위치를 보면 이런 형태로 페이지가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구분선을 이쪽으로 당기게 되면 페이지의 구분점이 달라졌죠. 이렇게 빠르게 페이지 나누기를 조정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 행 높이와 열 너비를 변경하면 자동 페이지 나누기 위치도 변경된다. 현재는 아래쪽 텍스트를 보면 1페이지라는 텍스트가 1페이지에 위치하고 있는데 만약에 H열의 너비를 이렇게 넓히게 되면 1페이지라는 텍스트가 3페이지로 나누기의 위치가 변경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2번도 옳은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 보기 3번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에서 수동으로 삽입된 페이지 나누기는 파선으로 표시가 되고 자동으로 추가된 페이지 나누기는 실선으로 표시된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 여기 파선으로 표시된 부분은 특별히 어떻게 해준 것이 아니죠. 그냥 자동으로 추가된 부분이고요. 만약에 우리가 여기에서 수동으로 페이지 나누기를 삽입하게 되면 이처럼 파선이 아니고 수동으로 삽입된 페이지 나누기는 실선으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기 3번은 잘못되었죠. 옳지 않죠. 정답이죠. 그 다음 보기 4번 용지 크기, 여백 설정, 배율 옵션 등에 따라서 자동 페이지 나누기가 삽입이 된다. 당연한 얘기겠죠. 페이지 레이아웃에 따라서 혹은 여기 여백에 따라서 페이지를 표현하는 폭이 달라지니까 당연히 자동으로 페이지 나누기가 그 값에 따라서 삽입이 되겠죠. 39번의 정답은 두 개가 바뀌어 있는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